안 오는 거지. 하나.
뭐임 방금?
찐다녀. 뭐야? 왜 놓은 거야?
야, 내가 컴퓨터를
찐다녀 됐다, 찐다녀.
컴퓨터가 렉이 안 걸려. 정말 착한 아이야.
내 하나 그게 있다면 쟤 셋 다 10억 없어.
<laughs>
그쪽 빨리.
슈퍼는 필요 없다.
택.
SSD도 말하니까 바로 게임 시작하네. 대단해. 마법의 주문.
아, 불쌍해. 아, 너무 불쌍해.
그쪽 공격을 해. 너 할 수 있어.
어, <laughs> 아, 죽고 말았어. <laughs>
되게 못생겼다, 근데. 그냥 프로스트가 더 이쁜 것 같아.
샹.
아, 나, 뭐야, 연사 아니었지?
그러네. 대박 보러 가는 거니까.
뭐지? 발키리 다녔는데 어떻게 본 거지, 쟤네?
<laughs> 어, <laughs> 살려주세요.
이게 왜 그래?
내가 내려오면서 걔 기절시키고 죽었어.
아, 진짜?
아, 잠깐만.
네가 졌다.
분대장님, 빨리 나가주세요.
속상했다.
아, 지금 나가면 아예 게임이 튕겨요, 임마.
분대장님, 미안해요.
우리 군대 탈출돼요.
난 실망했습니다. 실망했습니다.
닥쳐! 존나 때리기 전에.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실망했습니다.
곧 있으면 레벨업이니까 닥쳐.
대장 너에게 실망했다.
알겠습니다, 다나카. 실망했습니다, 다나카.
<laughs>
<laughs>
대장 오늘 너에게 실망했다.
아빠,
이거 님 2분만 기다려.
아, 빨리 받아.
너는 기다릴 수 없다.
3초 준다. 3, 2, 1.
저기요, 매치 포인트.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너는 기다릴 수 없다.
이겼다. <laughs>
너는 기다릴 순 없다. 그런 맛이. 아빠.
오늘은 신문 안 하는 카베이라를 하겠어요.
미친놈.
카베이라 하는 이유가 사라짐.
안 돼!
안 돼! 드론 부서졌다.
안 돼! 에이, 너에게 집이라도 받고 가겠다.
아, 뭐야.
미안.
야!
야, 글라스 피해 저래. <laughs> 미안.
야이!
저거 수술시켜줘, 얘들아. 저거 세찬 살려줘.
알아, 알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어?
어? 자, 저게 어떻게 된 것이냐. 세찬이가 퓨즈로 저걸 쐈는데 깨진 창문으로 퓨즈 수류탄이 하나 날아가면서 들어간 거지.
아, 진짜?
와, 정확하게 맞춰서. 와.
아무래도 이건 세찬이 동팅인 듯하다.
어디서 맞아?
나이스. 1등 됐다.
근데 맨날 이렇게 되지.
한 것이 없다.
맨날이라니.
물론 나는 한 것이 없다.
뭐야?
뭐야, 저거, 어?
헐.
<laughs> 어? 발가락 맞고 죽은 거야, 지금?
레고 같다.
<laughs>
존나 빡친다, 진짜.
드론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애절하냐? 아, 안 돼!
홀트다.
스폰 캐리, 발키리.
존나 빡친다, 진짜.
야, 깨놨는데 왜 이렇게
이 김에 폰게임이나 해야겠다, 기다리는 동안.
내가 깼.
알아서 해. 안 볼 거야, 나.
쓰레기 같은 녀석.
나 지금 시즈버드 했거든?
씨발. <laughs> 너해.
아니.
<laughs> 뭐하는 새끼야, 얘는.
<laughs> 살려줘!
<laughs>
잘못했어.
쟨 또 뭐하는 새끼야. <laughs>
야, 진짜 아무도 안 살려주냐?
저기 있다.
어우, 야, 성광.
아, 아니, where are they? 아니야, 괜찮아. 저건 주변에 적이 있었을지도 모르니까 잡는 게 맞았을.
뭐냐?
그러네. 잡는 게 맞았네. <laughs>
아, 놀래라.
<laughs>
개웃기네.
카베 권총 몇 타이냐?
트위치 남았어, 트위치 남았어.
개웃기네.
끝났다.
어, 아, 개꿀! 개꿀!
권총 탄 몇 타이냐?
가만히 서 있는데 애들이 막 와. 왜 내 덫은 안 터지냐?
팍. 어, 뭐야? <laughs> 띠용. <laughs>
아, 제 기절이었으면 내 덫까지 터질 것 같네.
와, 한 곳에서 4명 다 잡았어.
비용이래. 비용이래. 아, 불안해.
뭘
아니, 1피즈 1데스, 진짜.
잠깐만, 또?
야, 저 새끼는 퓨즈하면 안 돼, 진짜.
아니, 왜?
<laughs>
이거 내가 못 본 거야?
당연하지.
아니, 난.